안녕하세요. 더좋은 중고차 이영민 팀장입니다. 그 오늘 촬영할 내용은 그 인터넷 현존에 존재하는 중고차 사이트가 이제 허위매물 사이트인지 아니면 이제 실제로 존재하는 실매물 사이트인지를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제가 이 동영상을 찍으려고 계획을 했는데, 일단 현존하는 그 네이버의 중고차 사이트의 대부분은 허위 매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소유자분들께서 어, 차량을 구매하시는데 다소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 제가 이 사이트가 허위 매물 사이트인지 아니면은 진짜 실매물 사이트인지 확인하는 방법을 제가 오늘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개는 어, 저희 직원이랑 저랑 서로 이제 친구, 친구 역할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저희 직원이 어, 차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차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싸서 전화를 드렸고, 이게 어, 허위 매물인지 아닌지 어, 구별을 할 건데, 일단은 제 직원은 이 차량을 믿고 신뢰하는 목적으로 전화를 드린 거고, 옆에서 제가 이야기가 다 끝나면 제가 딜러임을 밝히고 이 차량이 진짜인지 아닌지 구별하는 방법 순으로 제가 한번 동영상 촬영을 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한번 어, 검색을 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차에 대해서 금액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를 켜놓은 상태에서 잘 확인 한번 해볼게요. 포털에 중고차를 한번 검색을 하면 수많은 사이트들이 나옵니다. 수많은 사이트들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제가 하나를 들어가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딱 보면은 금액대는 비슷합니다. 어, 어, 케이 파이브 에스엑스 이천오십만 원, 그 다음에 뭐 그랜저 에이치지 이천백구십만 원, 음. 그 다음에 뭐 뉴씨씨 이천칠백오십, 그 다음에 뭐 프리우스 신형 이천사백삼십, 이 정도. 그 다음에 렉서스 더블유 이천이백이십만 원. 제가 봤을 때 금액적인 부분은 얼추 맞는 것 같아요. 얼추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이게 진, 진짜 가격이 맞는 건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 삼성 에스엠 파이브 노바 십오 년식인데 천오백육십만 원 나와 있네요. 차량 번호가 칠구칠오. 그럼 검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칠구칠오 검색을 하면 어, 에스엠 파이브 노바 나오네요.
보면은 실제 판매 금액은 지금 사이트에는 천백육십만 원 나와 있어요. 육십 개월 할부했을 때 이십칠만 원씩. 근데 실제 온 가격은 네, 천구백오십만 원. 그럼 한 사백만 원가 저렴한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가격은 차량 원 가격 천구백오십만 원 그대로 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천구백오십만 원은 제가 봤을 때 허위예요. 백 퍼센트 허위죠. 왜냐면 요새 같은 경우는 이제 정찰제 금액이기 때문에 금액 자체가 빠지진 않습니다. 근데 벌써 사백만 원이 다운돼서 금액이 올려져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허위 매물이라고 볼 수 있고, 그럼 제가 이 차량을 한번 저희 직원과 어, 요 딜러분과 함께 전화를 한번 해서 어, 어떻게 판매를 하고 어떤 방식으로 손님을 끄는지 제가 한번 확인한 다음에 제가 딜러임을 밝히고 이 상황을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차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아, 네네네.
네네, 삼성 에스엠파이브 노바요.
네, 그 차량 번호 있으세요?
이 차량 번호 저기 이십칠 고에 칠구칠오요.
잠시만요.
네.
이십, 네?
이십칠 보에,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 차량 번호 좀 확인 좀 할게요.
아, 네네. 지금 바쁘신가 봐요.
아니, 안 바빠요.
아, 네네.
차량 번호 불러주시겠어요?
이십칠 보에
이십칠 도에
칠구칠오,
칠구,
칠오,
칠구.
에스엠파이브 노바요.
아, 에스파이브 혹시, 그, 십오 년식 되셨죠?
네네. 네네, 십오 년식.
네, 네, 네.
네.
그 차량은 저희가 그 부천에 있고요.
네, 부천에 계세요. 네.
네. 혹시 계신 곳이 어디세요?
어, 저 지방인데요. 저기, 저 지방 저기 홍성이요.
지방 어디세요? 홍성이요?
네네네.
아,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그 지금요, 이 차량이 경기 부천에 있는데, 방문은 언제쯤 괜찮으세요?
네네. 네?
경기도 부천에 지금 전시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 알아보고 제가 지금 이 차 저 차 알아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 이거 맞나 연락드렸거든요.
아, 그러세요? 근데 차가 요즘 허위매물 사이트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차량 번호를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좀 보셔야 되는데, 너무 막 그 금액 싼 거 보시거나 이러시면, 말도 안 되는 금액 보고 막 이렇게 뭐 차 좋다고 막 경매라는 데 이런 데 보고 하시면 차도 못 보고 하니까 저희 쪽에 그 올라와 있는 거 다 실매물이니까 한번 보세요.
네, 그렇죠. 화면, 네. 네, 네네. 네네. 아, 네, 그 뭐야. 요 차 지금 요즘 시세가 어떻게 돼요?
요 정도 시세예요, 지금.
아, 이전 천오백 대, 아, 그 저기, 이거 차, 침수나 뭐 이런 거 있어요?
네네네.
단순 뭐 사고,
아, 만약 그런 거 없어요. 성, 그 보시면 성능 기록부라고 나와 있는데, 그거 보시면 돼요.
성능기록부가 어디, 어디죠? 아, 여기 있구나.
네.
아, 그렇구나. 이거 저기, 이 금액 말고 추가 금액은 있나요?
추가 금액이요?
네, 이거 천오백 이거 말고 또 다른 금액 추가로 들어가나?
아니요, 추가 금액 없고요.
그냥,
제가 이 번호로 바로 삼십 초 있다가 다시 전화드리면 안 될까요? 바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니, 이게 지금 허위매물 조심하라는데. <laughs> 지금 허위매물 조심하라는데. 어?
네, 지금 일단은 저희가 통화를 했는데 허위매물 사이트가 많대요. 많은 거 알고 있대요. 자기도 허위매물 조심하라고 하는데 사이트가 많아서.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것도 이제 허위매물 사이트잖아요. 그죠? 되게 친절하세요. 되게 친절하시고 지금 바, 지금 바쁘신가 봐요.
아, 정말 친절해.
한 삼십 초 일 분 있다 전화 통화 주신다 하거든요. 네, 전화를 해가지고 이제 저희 직원분, 저건 직원분이 전화 이제 거의 막바지를 했으니까 이제 저한테 바톤 터치를 해가지고 이제 이 상황 전개를 이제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허위매물, 와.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응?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네네.
어, 죄송해요. 아니, 오늘 전화가 너무 많이 들어와갖고, 어, 지금, 그러니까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아까 보신 차가 부천에 있어요.
네네. 아, 네. 네.
근데 요즘 허위 매물하고 미끼 매물 많다 보니까, 뭐 막상 뭐 전화해보면 여자 상담원들이나 그 딜러가 아닌 사람들이 뭐 금액을 좀 저렴하게 올려두고서 가면 막상 가면 차가 계약이 되거나, 뭐 경매라는 등 아니면 테스트 차량이라고 해서 가기가 힘들어요.
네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 이제 실매물이다 보니까 오시면 지금 좀 차량 남발 확인하시고 뭐 차량 등록증 저희가 다 확인시켜 드린 다음에 이제 오시면 바로 그 차량 구매하시거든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차 보려면 부천으로 가야 되나요?
차 보려면 부천으로 오는 게 아니라 보신 차가 부천에 있고 만약 다른 차량을 봤는데 그 차를 저한테 번호 불러주시면 또 그 차가 예를 들어서 뭐 서울에 있을 수도 있고 수원에 있을 수도 있고 다 차고지가 틀려요.
아, 그러면 차, 차를 보, 지금 만약에 보러 가면은 뭐 봐요? 아,
지금 만약에 충남 홍성에서 오시면 예를 들어서 저희 큰 저희 오시면 되죠.
네네네. 아, 네.
인천점으로.
그러면은 가면은 제가 시간 내서 가면 바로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차는?
어, 그럼요. 바로 볼 수 있죠.
아니요, 아니요, 가, 가면.
대신, 대신 예약을 저랑 같이 이제 미팅을 잡고서 언제 오실 건지, 제가 몇 시에 오실 건지만 얘기해 주시면, 어차피 그 차는 처음 아까 부천점 거랑 인천점 거랑 어차피 같이 붙어 있으니까 오시면 바로 볼 수 있죠.
네네. 아, 그, 이거, 이거, 그러면은 혹시, 저 혹시 그러면은 탁송 거래는 돼요?
제가, 아, 탁송거래 돼요?
네, 탁송거래 돼요. 네,
아, 이거 제가 그럼 탁송거래까지 해서 저기 계약서 만약에 쓰고 탁송거래 시키면, 가만히 있어봐. 나 통화 중이잖아. 저 탁송거래까지 하면은 이거 저기 총 금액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거 저기 에스엠 파이브 노바요.
네. 어떤 차량?
이 천오백육십 이거 아까 추가 금액 없으셨다고 해갖고 그러면은 천오백육십 이거 되나요?
네. 일단은 탁송, 차, 그 대신 탁송하시면 그 대신 교환 환불이 안 돼요.
네네네. 네네네.
예. 안 보고 사시는 거라서 상관없나요, 그러면?
네. 네, 이거는 뭐 저기 딜러 믿고 하는 거라서 그래서 지금 제가 계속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진짜 여기 저기 연락 드렸거든요.
네네. 네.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아, 지금 보고 있는데 아, 이거 잘 모르 네.
그러시면요. 어차피 좀 잘 고르셔야 되니까 저희가 딱 탁송 서비스 되는 그 지점이 있고 안 되는 지점이 있으니까 일단 몇 개 추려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
네. 네, 이거 이거는 되는 거죠, 그럼?
지금 요거는 다시 확인해 보고요. 만약 되면은 바로 해드리고 이거는 방문하셔서 직접 계약서 쓰셔야 되면은 저희가 다른 걸로 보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꼭 알아봐 주시고 바로 연락 주실 수 있어요?
네. 네, 바로 연락 드릴게요.
아, 네. 네.
그리고 그
그러니까 보고 계세요. 다른 것도 많이 차를 신중히 어차피 고르셔야 되니까 이게 탁송해드리면 거기서도 자기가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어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교환 환불이 안 되기 때문에.
네, 여기는 좀 큰 사이트라 믿을만 해서, 네, 지금 뭐.
네, 네. 어, 저희는 큰 업체라서 믿고 하셔도 돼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저기 연락 주세요.
네, 또, 또 뭐 마음에 드는 거 있거나 물어보고 싶으신 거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허위매물 사이트를 이제 확인 한번 해봤고요. 이제 가장 보편적인 허위매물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탁송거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확인을 해드렸는데, 대부분 탁송거래가 가능한 게 뭐냐면, 어, 요새는 차가 필요하신 고객님들 중에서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 되게 많으세요. 허위매물 같은 경우는 금액, 허위매물, 미끼매물 같은 경우는 금액을 싸게 내놨기 때문에 그 금액 가지고는 차량을 구매할 수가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탁송 거래가 안 되는 거고, 오셔가지고 차를 돌린다거나 뭐 이렇게 방법, 수많은 방법들이 있지만 탁송 거래가 안 되는 중고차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손쉬운 방법 중에 하나인 탁송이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허위 매물을 이제 판독하는 방법 중에 이제 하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도 어, 허위 매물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탁송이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를 판단하셔서 어, 보다 나은 차량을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허위 매물, 그다음에 미끼 매물인지 여부를 판단하고 싶다, 헷갈린다 이렇게 하시면은 저 이영민 팀장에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은 뭐 원하시는 차량 전국적으로 수배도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과정들을 제가 고객님들의 포커스에 맞춰서 집중해서 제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탁송이든 아니면 직접 방문하시든 간에 패턴은 똑같습니다. 수배하신 차량 저희가 오시면 같이 확인하고 시운전하고 정비소 입고해서 같이 차량 상태 확인해 드리는데, 만약에 고객님께서 못 오신다 하시면 그 과정들 뭐 시운전, 그다음 정비소 입고, 그 다음에 요런 모든 과정들을 저희가 직접 확인을 해서 고객님들께 동영상 및 사진 촬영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탁송 거래는 당연한 부분이고요.